안녕하세요. 민트초코칩입니다. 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불닭볶음면을 이제 먹어볼 건데요. 제가 이제 처음으로 불닭볶음면을 먹는데요. 제가 예전부터 불닭볶음면 먹어야지 먹어야지 했었는데, 그래서 미뤘거든요. 그냥 계속 다른 거 먹고 갑자기 막 기억이 안 나고 계속 까먹고 그래서 못 먹었는데 이제 오늘 드디어 생각이 났어요. 이거 먹는 것도 찍어야 되는데 그래서 생각이 나서 오늘 이렇게 찍어보는데요. 제가 사실은 이제 불닭볶음면 이제 처음 먹는데 이게 되게 맵대요. 친구들 말로는. 이제 여기 적혀있다시피 엄청 매운맛이고 뭔가 표지만 봐도 살짝 되게 좀 매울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좀 길었네요. 일단은 여기로 열어볼게요. 비닐을 떼야 돼서 기대가 되네요. 제 라면을 좋아해서 이렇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만 일단 뜯고요. 반이 어디지? 딱 이렇게 반만 뜯고 어떻게 해야 되지? 조리법이 안 나와 있는데 어떡하지? 일단 모르겠다. 일단은 구성물은 이런 후레이크가 있고요. 후레이크가 있고 액상 스프가 있고 그냥 이렇게 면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제가 대충 어떻게 해야 될지 알 것 같네요. 일단은 먼저 여기에 따뜻한 물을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물을 받은 다음에요. 제가 조리 방법을 봤는데 이렇게 물을 이렇게 담으신 다음에 물을 표시선까지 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4분간 기다려 주셔야 하는데요. 저는 이렇게 이런 책으로 눌러놨고 이렇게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을 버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물을 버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네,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왔는데요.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덜 익었다. 이쪽에. Oh my god. 그 다음에 바로 이 액상 스프를 넣어줍니다. 밑으로 가게 해서 연 다음 이렇게 안 열려요. 가위가 필요해. 가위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요. 좀 뜯고 뜯어서 손에 묻었다. 안 돼. 이렇게 넣어줍니다.
되게 매울 것 같고 맛있을 것 같아요. 기대가 됩니다. 끝까지 꼼꼼하게 넣어주세요. 저쪽에 묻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왜 이러지? 그 다음에 잘 섞어줍니다. 이렇게 잘 안 보이실 건데 최대한 보이게. 저 옆에 좀 묻었네요. 오, 그 매운 그런 냄새가 막 올라와요. 이렇게 해서 맛있겠다. 완전 기대. 섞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아까 전에 소개했던 후레이크를 넣어줍니다. 맞겠지? 가위는 비커. 잘 넣어주시고요. 근데 손가락에 다 묻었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식. 후. 생각보다 그렇게 맵진 않아요. 먹을만한데? 진짜 대박인 게 맵지도 않고 달아요, 오히려. 근데 맵긴 맵다. 근데 생각한 것보다는 맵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정말 맛있네요. 아, 이쪽에 묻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clears throat>